여러분, 오늘 마음을 먹고 그냥 저 평소 말투대로 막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이거 목소리를 넣게 된 계기가 저희 엄마 그리고 저희 이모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어, 이 두 분 할머니께서 그림을 또 그리실까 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을 드리면 이해하기도 쉽고 그러실 것 같아서 목소리를 이제 한번 넣어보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정말 쉽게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제가 자주자주 목소리를 넣게 되면 또 많이 좋아지겠죠? 좋아지고 좀 어색한 것도 없어지고 그렇게 되겠죠. 아, 오늘 그림 그릴 건 풍경 중에 나무 몸통부터 시작할까 하는데요. 나무 몸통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그릴 수 있죠, 여러분. 그런데 그림을 그리실 때 음, 거리감, 공간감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대기원근법. 그래서 평면의 종이에 쓰리디, 그러니까 입체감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지만 지금 저희가 그리는 풍경이나 회화에서는 그런 평면의 종이에 어, 공간감과 거리감을 표현하는 대기원근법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어, 거리감이라는 걸 표현을 해줘야 하거든요. 그러면 거리감은 어떻게 표현을 하냐? 가까이 있는 건, 나랑 가까이 있는 건 자세하게, 명암 대비도 선명하게, 그 다음에 나랑 점점 점점 멀어지는 건 명암 대비도 덜 선명하게 해주고 색깔도 조금 덜 선명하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사진은 나무 몸통 그리기 아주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면 여기 가까이 있는 걸 가장 근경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중간쯤에 위치한 나무를 중경, 그 다음에 멀리 있는 나무를 원경이라고 생각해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 그리기는 아래쪽부터 그려주면 실루엣 잡기가 훨씬 더 수월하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그 앞쪽에 풍경화를 그릴 때 이 자막에다가 자주자주 넣어드렸던 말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색깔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색깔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핑크 종류로 하고 있거든요. 저는 그림 그릴 때 스케치 할 때 굳이 연필로 스케치 하지 않고 할 때는 이렇게 마음에 드는 색깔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제일 앞에 있는 나무가 근경, 그 다음에 중간쯤에 있는 나무 중경 스케치, 실루엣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아주 멀리 있는 원경 나무 두 개 잡아주겠습니다. 아, 멘트 넣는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너무 어색하고 제가 들어도 목소리에 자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음, 벼르고 벼르다가 지금 오늘 정말 용기를 내서 한번 해봤는데 손에 지금 땀이 장난이 아니에요. 원래도 땀이 좀 많기는 한데 오늘 긴장해가지고 더 그러네요. 자, 가까이 있는 나무 중에 여기 뭐 가는 나무가 있으니까 하나 더 그려볼게요. 자, 스케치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하고 난 다음에 어, 이렇게 구성이 됐죠. 가까이 있는 거, 중간에 있는 거, 멀리 있는 애들 이렇게 했으면 우선 여기서부터 음, 색깔 좀 바꿔볼까요? 어, 브라운, 붉은 톤 브라운을 세피아? 음, sienna brown이라고 되어 있네요. Sienna brown. 자, 무조건 어두운 부분 위주로 많이 그리고 있어요. 나무 몸통에서 보이는 이 결들을 좀 잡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려주셔야 되죠. 제가 어, 유월 이십삼일부터 유튜브 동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 예, 재밌어요. 재미가 있고, 근데 이제 어, 생업 때문에 빨리빨리 못 올려드리니까, 그래서 보통 어, 삼, 사일에 한 개 정도? 그러면 이제 제가 생업도 하면서 크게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숫자인 것 같아요. 근데 저에게 있는 그 구독을 해주시는 그 서른한 명의 구독자님 분들 일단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너무 신기해서 그거 맨날 볼 때마다 어, 이거 누가 이렇게 어, 이걸 구독을 하고 계실까 정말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알고 여기를 제 유튜브 채널을 찾아오셔가지고 시청하시고 구독하시는지 어떨 때는 진짜 음, 너무 신기해서 제가 와, 어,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구독자가 많은 게 아니라서 이게 뭐 노출이 많이 되는 것 같지도 않고 노출 빈도수도 거의 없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이걸 찾아서 보시는 걸 보니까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신기할 따름입니다, 제가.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 자, 앞에 있는 나무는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조금 더 상세하게 그려볼게요. 그 다음에 가지도 요렇게 있네요. 가지도 좀 날카로운 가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래쪽에서부터 위쪽으로 이렇게 필력을 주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가지도 수월하게 예쁘게 그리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주시고 그다음에 뭐 중간에 있는 걸 먼저 그려놓고 좀 더 세부적인 걸 해볼게요. 여기도 음, 가까이 있는 애들보다는 조금 덜 어, 선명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은, 말씀을 드리고 있어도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고 뭔 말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렇네요. 자, 이 정도. 그 다음에 멀리 있는 나무는 조금 더 연한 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음, 거리감이 만들어졌으니까 앞쪽에 있는 나무부터 조금 더 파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안 예쁜가? <laughs> 안 예쁜가요? <laughs> 어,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이렇게 혼자 말을 한다는 게, 음, 참 어려운 일이었군요. 음, 조금 더 예, 제가, 어, 예쁘게 그렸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그냥 이 정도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했죠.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게 지금 그림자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림자 무슨 색깔로 할까요? 저는 얘랑 잘 어울리는, 어, 뭐 이런 색깔? 네, 이런 색깔로 하겠습니다. 붉은 톤 계통. 음. 그림자도 앞쪽에 있는 애들은 좀 진해주면 좋겠죠. 이렇게 해놓고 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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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니까 점점 좀 연해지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평평한 그런 곳이 아니고 아래쪽에서 이렇게 언덕처럼 올라가는, 어, 그런 등산로였거든요. 그래서 그림자도 이렇게 위쪽으로 많이 지금 기울기가 많이 기울어져 있죠. 음, 가까이 있는 그림자도 멀어지고 여기도 그림자 점점점 멀어지고 나무가 많아서 이렇게 그림자 많이 생기고. 음, 그냥 장가지 좀 더 그려줄게요. 장가지에도 음영 조금 넣어주고요. 음, 지우개로 밝은 부분 조금, 지우개로 밝은 부분 조금 더 편하게 이렇게 해줄게요. 음, 훨씬 낫죠?
조금 더 선명하게 됐나요? 오늘은 처음으로 제가 설명드리려고 목소리랑 같이 녹음하면서 해봤고요. 그 다음에 어, 조금 더 발전된 모습으로 영상을 올릴 때마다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나시면 어, 요렇게 메모지랑 색연필 있으시면 볼펜도 좋고요. 그런 걸로 간단하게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도 뭔 말인지 모르겠다. 자, 아무튼 오늘은 거리감. 가까이 있는 나무, 중간에 있는 나무, 멀리 있는 나무, 어, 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바로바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어, 조금 더 세련되게 제가 영상을 올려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